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와우트리가 혼자 콘텐츠를 진행할 예정이고요. 오늘 어떤 콘텐츠를 할 예정이냐면, 첫 번째는 이제 용군단 출시 이제 오십 일이 가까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오십 일 시점에서 이 용군단 리뷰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주제가 이 평가가 어떠냐, 어떤 평가가 내려졌을지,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한번 의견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용군단 자체, 콘텐츠 자체는 굉장히 좀 호평과 함께 시작을 했어요. 그쵸? 용조련술이라는 콘텐츠가 이제 고평가를 받고 있는 콘텐츠인데, 이 이동기술의 혁신이다 할 만큼 정말 좋은 반응을 얻고 있었어요. 물론 약간 오십 일 정도 지난 시점에서는 용조련술이 조금 이제 귀찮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원래 처음에는 와이번 타시는 분들이 없었거든요. 요즘에는 가끔 와이번 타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히려 부작용이 있어. 예를 들어서 이제 던전들이 구확장팩 던전들이 나오잖아요. 날아가려고 점프를 두 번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용조련술에 너무 몸에 배어있다 보니까 벗어날 수가 없어. 자, 그 다음에 쉬운 레벨업. 어둠 땅도 레벨업이 좀 쉬워졌다라는 평가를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더 이제 육십 레벨과 칠십 레벨 구간조차도 더 압축을 해주면서 훨씬 더 빠른 레벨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숙제가 없어요. 용군단이 좀 고평가받는 이유가 바로 숙제가 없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할 정도로 매일매일 해야 하는 게 없습니다. 레이드 가고 세게 가고 하면 돼요. 만렙 타면 무조건 해야 되는 그런 거에 대한 압박감이 하나도 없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좀 고평가를 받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것 말고도 편집 모드가 추가돼서 유아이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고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좋았어요. 일단 어둠땅 일 시즌이 되게 마음에 안 들었던 이유 중 하나는 그 나락이에요. 나락. 그 나락이 지역이 너무 어둠컴컴해가지고 나락에 있는 것조차 스트레스였는데, 이번 용군단에서는 전체적인 필드들이 어두운 곳이 하나도 없고 다 밝은 분위기에, 그리고 사이드 퀘스트도 되게 재밌는 거, 그런 거 되게 좋더라고요. 진짜 새로운 걸 탐험하고 모험을 떠난다는 느낌이 되게 좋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런 호평받는 부분도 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뭐 호불호가 갈리는 컨텐츠들도 좀 있었죠. 뭐 특성 시스템이라든지 전문 기술 변화라든지. 저는 좀 호에 가까운 편인데, 새로 시작하거나 오랜만에 복귀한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 복잡하지 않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게임을 처음 해보신 분들은 이걸 찍어야 되는 건지 말아야 되는 건지, 아니 이거 왜 포인트를 어떻게 투자를 해야 좀 정석인 건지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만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할 건데, 아랫부분 말고 위에 부분에 있는 특성을 바꾸려고 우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아랫부분이 다 취소가 돼. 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 텐데, 좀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이거 한번 누르다가 다시 어 내가 뭐였지? 무슨 특성 찍었더라? 스크린샷 찍고 다시 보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호불호가 갈린다. 하지만 저는 특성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좋게 바뀐 것 같아요. 잘 바꿨다. 그리고 전문 기술 쪽은 조금 우리나라 유저분들은 조금 불호가 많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그 전문 기술의 전문화도 생겨가지고 이제 진짜 뭐 예를 들어서 투구 장인 아니면 뭐 목걸이 장인 이런 전문화가 이번에는 한 번 찍으면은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돌이킬 수가 없는 거에 대해서 좀 불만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나 이거 롤백할 수 있는 줄 알고 막 찍었다가 도태됐다, 나 이거 어떡하냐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패치를 해주면 리셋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주문 제작이라는 시스템이 추가되는데, 확실히 한국 서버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 서버에서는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주문 제작이라는 시스템이 타 서버끼리는 불가능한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지샤라가 아닌 분들은 뭐 더 비싼 가격에 해야 된다든지 내가 원하는 물건을 만들어줄 사람이 없다든지 그런 문제들이 조금 발생을 하고 있더라고요. 참 그런 부분은 좀 아쉽고, 호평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있어요. 와우가 그렇게 거래창이 어그로꾼들이 많지 막 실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 활발한 적은 잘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문 기술이 이번에 바뀌면서 나는 무슨 무슨 장인이다, 이걸 팔겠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알피지의 맛이죠. 서로 간에 좀 소통하는 맛이 늘어났다. 자, 근데 이렇게 호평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실제 성적이 과연 그럴지는 봐야겠죠. 자, 일단 어둠땅 같은 경우에는 판매 첫날 무려 삼백칠십만 장이 팔렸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를 별도로 팔진 않잖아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키지를 꼭 사고 플레이해야 되다 보니까 사전 판매량이 굉장히 이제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중요한데, 이전 확장팩이었던 격전의 아제로스가 삼백사십만 장이 팔렸던 것과 비교하면 굉장히 많이 팔린 거죠. 그리고 이거는 피씨 게임 기준 일 위를 갱신했다는 뜻인데, 이 이전 최고 기록이 바로 디아블로 쓰리였어요. 근데 이제 그 기록을 갱신할 정도로 어둠땅은 굉장히 큰 기대를 받았다. 자, 근데 용군단 같은 경우에는 놀랍게도 판매량을 공개하지가 않았어요. 기존의 블리자드는 일 일 판매량을 공개했습니다. 블리자드 입장에서는 홍보할 거리잖아요. 와, 이번에 일 일 판매량 갱신했다, 역대급이다 하면서 기대감을 모으는 효과를 기대를 했을 텐데, 용군단 같은 경우에는 공개하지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좀 합리적인 <laughs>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단 한 번도 판매량을 공개하지 않은 적이 없는데 왜 하필 용군단만 판매량을 공개하지 않았을까? 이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례적인 일이고 합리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할 수가 있겠죠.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 일 위는 바로 시네마틱 흥행이 실패했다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크거든요. 왜냐면 와우를 처음 시작하거나 복귀하는 분들이 왜 복귀했냐 라고 여쭤보면은 보통은 시네마틱 보고 뽕 차가지고 나, 나도 진짜 뽕이 차가지고 시작을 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어둠땅 같은 경우를 한번 봅시다. 총 조회수 천사백칠만, 그리고 용군단은 총 조회수 삼백육만. 아니 이제 어둠땅 시네마틱이 훨씬 일찍 나왔으니까 당연히 조회수가 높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일주일 조회수를 한번 비교를 해보자면 어둠땅의 일주일 조회수는 사백십육만, 용군단의 일주일 조회수는 백구십일만입니다. 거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모습이죠. 한국 조회수는 거의 세 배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러면 과연 격전의 아제로스는 <laughs> 총 조회수가 얼마나 됐을까요? 격전의 아제로스는 총 조회수 이천팔백칠십만, 일주일 조회수 육백사십만이라는 와우 시네마틱 중에서 최고의 흥행을 했습니다. For the Horde, For the Alliance 하는데 어떻게 참습니까? 실제로도 이런 효과를 얻었기 때문에 격전의 아제로스도 아까 어둠땅 판매량과 비슷한 삼백오십만 장을 판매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이제 시네마틱이 왜 실패를 했을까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 임팩트 있는 장면의 유무예요. 뭐 예를 들어서 격전의 아제로스 시네마틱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실바나스가 For the Horde 하는 그런 게 장면이 있고, 이제 안두인이 나와서 For the Alliance 하는 그런 임팩트 있는 장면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둠땅 시네마틱은 실바나스가 투구를 뽀각을 해버리죠. <laughs> 그리고 이제 막 잘 봐라 뭐 이러면서 내가 너희에게 선사하는 자유를 막 이러면서, 아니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대체 이 실바나스에 관련된 서사가 어떻게 진행될까, 사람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죠. 근데 이제 용군단 확장팩의 시네마틱은 아 좀 애매해요. 지금 이제 이 화면에 나오고 있는 코라노스가 오 분 이십오 초 중에서 무려 사 분 십오 초를 혼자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시네마틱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일반적인 그런 와우 시네마틱과는 조금 분위기가 달랐어요. 왜냐면 이 와우 시네마틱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좀 임팩트 있는 캐릭터가 나옵니다. 독백을 해요. 근데 용군단은 알렉스트라자가 독백을 하고 그 이후에 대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그러다가 여기 이제 나오는 토르 무슨 무기 만드는 씬 비슷한 뭐 오마주한 것 같아요. 대놓고. 그래서 떨어지다가 알렉스트라자 훅 날라와서 거의 끝나죠. 근데 이런 부분이 사실 임팩트가 굉장히 부족하고 빌런이 안 나옵니다. 빌런이 안 나오는 확장팩은 판다리아 안개 그 시네마틱을 제외하면 죄다 빌런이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용군단은 시네마틱 같은 경우는 좀 아쉽다. 자, 그 다음에 어둠땅 확장팩 같은 경우에는 일 시즌에 정말 역대급 흥행을 했습니다. 대기열이 생긴다는 걸 정말 오랜만에 겪어봤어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트위치에서 정말 많은 빅 스트리머분들, 일명 말하는 그런 대기업, 대기업 스트리머분들도 정말 와우를 많이 플레이하시고 행사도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그랬었는데 이런 안 좋은 일이 찾아왔죠. 이렇게 역대급 흥행을 했는데 일 시즌이 정말 역대급으로 길어버립니다. 이게 한 시즌이 이백십칠 일이라는 기간을 겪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앞선 확장팩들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격전의 아제로스 일 시즌은 백십구 일, 군단 오십육 일, 드군 백삼 일, 그리고 판다가 육십삼 일인데 어둠땅은 그의 두 배나 세 배가 훌쩍 넘는 이백십팔 일을 플레이를 해버립니다. 이게 일 시즌이 칠 개월이 넘는 경우가 얼마나 없냐면 일명 그 시즌 길이를 비교를 해봤을 때 대부분은 top 랭킹에 있는 순위들은 가장 마지막 시즌이에요. 왜냐면 가장 마지막 시즌은 이제 다음 확장팩을 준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길어도 사람들이 양해를 해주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몰렸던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게 됐죠. 이러면서 이 어둠 땅에 그 많았던 유저들이 돌아오지 않고 영영 떠나버렸어요. 결국에는 이런 어둠 땅이 처음에는 좋게 시작을 했는데 이게 시즌이 너무 길어지고 그리고 이제 이 당시 터졌던 그런 블리자드의 안 좋은 사건 때문에 아무래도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려워졌죠. 그래가지고 용군단은 굉장히 호평을 받은 확장팩이지만 지난 확장팩에 가려져서 어, 저평가를 많이 받게 된 것 같아요. 야, 용군단 참 재밌는데 정말 이, 이 전 확장팩이 평타만 쳤어도 용군단 정말 또 많이 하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른 원인 중에 하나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신규 종족, 신규 직업이 사 년 만에 공개가 됐는데 <laughs> 이게 뭐야? 그렇게 된 거죠. 용 확장팩이니까 까리한 종족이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뭔가 우리가 생각한 용 종족은 이게 아니었는데 모델링도 많았는데 이게 뭐야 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이 발표 직전에 유출이 좀 됐습니다. 모델링이나 스킬 사용 모션 이런 것들이 유출이 됐었는데 사람들이 안 믿었어요. 야, 블리자드가 미쳤냐? 저런 거를 신종족이라고 내놓게? 했는데 그게 진짜였어. 사실 이 드렉티르가 사진에는 조금 알쌍하게 나와가지고 그렇지만 이 좀 덩치 키우면 나쁘지 않아요. 인간폼 외형도 예쁘게 꾸미면 예, 예뻐요. 저는 실제로 그렇게 좀 오랫동안 쉴드를 쳐왔고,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해외 사이트들 그리고 국내 사이트도 엄청 뜨거웠어요. 우리가 생각한 용들은 이게 아니었다 하면서 팬픽스를 막 하죠. 아, 이런 용, 우리가 생각한 용은 <laughs> 삼 대 오백을 치는 그런 용이었다. 어? 어깨 완전 듬직하고 근육 빵빵하고 <laughs> 이런 용가리를 원했는데 아니 저런 알쌍한 드렉티르가 말이 되냐 막 이러면서 팬들이 <laughs> 팬 아트 이렇게 그리면서 의견을 내놓기도 했죠. 그리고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이 출시되고 나서 나름 호평을 많이 받았어요. 아, 용주로서 꿀잼, 서버렉 좀 걸리긴 하지만 좀 잠시 후면 해결되겠지 했는데 해결이 안 돼요. 지금도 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서버 렉이 아, 확장팩 초반에만 있는 거겠지. 레벨업 다 하고 쐐기돌 열리고 레이드 열리고 나면은 다 이렇게 instance가 흩어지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해결이 안 됩니다. 국내만 있는 건지 해외만 있는 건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서버 렉이 있는 현상은 해외에도 똑같이 있었습니다. 언제까지 있었냐? 한 십이월 중순까지 있었어요. 국내외를 막론하고 다 서버 렉이 있었습니다. 근데 해외에서는 해결이 돼가지고 제가 해외 방송을 물어봐도 어 우리 그거 hotfix 해가지고 해결됐어 라고 많이 답변을 하더라고요. 근데 또 게임은 재밌어. 나 이런 것 때문에 게임 못 해먹겠다 하기에는 또 이제 레이드 가고 던전 가고 하면 게임은 또 재밌어요. 그래서 진짜 정말 저도 홍보를 하는데 레벨업 하다가 야 이거 원래 게임이 이렇게 뚝뚝 끊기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가슴이 아팠어요. 네 컴퓨터가 구려서 그래 라고 거짓말을 할 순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숙제가 아까 너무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둠땅 일 시즌 같으면은 나락에서 그 오 단계 채울 때까지 그 저승석 모으고 그래야 하는데 이번에는 막 진짜 야, 할 거 없냐? 뭐라도 하고 싶은데 하면서 <laughs> 막 안 해도 되는 거? 이런 거 찾아서 하는 극성의 유저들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영해 같은 경우가 참 좋은 게 전문 기술 하는 분들 빼면은 강제성이 거의 없다 보니까 아예 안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그냥 너무 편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버렉만 고쳐지면 정말 재밌는 확장팩입니다, 여러분. 역대급으로 라이트 유저를 위한 확장팩이다. 즐기려면 지금밖에 없어요, 여러분. 다 같이 출발하는 재미를 느끼려면 지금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복귀하셔서 와우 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